아, 더워, 씨. 오케이. 아, 심심한데? 어, 리모컨이. 씨.
했는데 그 여자가 오랬지 내가 가랬니?
두선아, 살이 왜 이렇게 많이 쪘어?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돼. 어떻게 살찐 것 봐. 우리 빨리 밖에 나가서 산책하고 계단 걷기 우리 조금이라도 하자. 응?
무슨 말이야? 안 돼! 운동은 무슨 운동이야? 지금 씻을 시간도 부족해. 우리 나가서 빨리 소주 먹자. 어? 어?
두선아, 저런 악마의 말은 듣지 마. 두선아, 너 이러다 왕돼지 될 것 같아. 빨리 여자친구도 만들고 싶다며. 우리 같이 운동하러 가자. 같이 나랑 같이 가자. 빨리 따라와.
안 돼! 우리 소주 먹고 가서 춤추자, 춤추자. 어? 춤추자! 안 돼, 안 돼, 안 돼!
어, 날씨도 좋은데 한번 나가볼까? 그래, 산책이지만 한번 운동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보자. 아! 아, 누, 누구세요?
마스크, 운동화!
아, 아, 이번엔 뭐요?
걸어가!
조금 전 보신 것과 같이 계단을 내려오실 때는 안전바를 잡고 무릎에 무리가 되지 않게 천천히 걸어 내려오시면 됩니다. 노약자나 무릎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가급적 내려올 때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. 보행 중 핸드폰 사용은 위험하실 수 있습니다. 효과적인 운동을 위해서는 휴대폰을 잠시 내려두셔도 좋습니다. 계단을 걸을 때 발 앞꿈치로 계단을 딛어주시고 허리를 곧게 펴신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살짝 앞으로 주신 후 팔의 추진력을 얻어 힘차게 올라가시면 됩니다. 운동 중에는 잠시 휴식을 취해주시며 안전하게 운동을 진행하세요.
아, 힘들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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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맞다. 어, 잠깐 산책했을 뿐인데 이백 칼로리나 나왔네?
여러분, 이렇게 간단한 걷기와 계단 오르기만으로도 많은 칼로리의 소모량이 있습니다. 여러분도 생활 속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지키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야, 너도 같이 흔들어줘야지.